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제죠? 어제 오픈식?
네. 네, 네. 어제 저희는 좀 특별하게 이번에는 12시 오픈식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저기 너무 일찍 오셔가지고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 인사동에 계신 분들이 다 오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뭐 하여튼 뭐 예, 그 많은 분들 밥값은 누가 냅니까?
그렇게 좀, 네, 아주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당연히 저희가 다 대접을 하셔야죠, 뭐.
그 식당에 못 들어간 분도 많을 것 같아요. 뭐 워낙 많이 오셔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오셨죠.
네, 좀 부족했어요. 네, 부족했어요. 예. 네.
<laughs> 21세기 회화제의 그 위상이 보였습니다. 위상이.
네, 아주 천만 다행으로 저희가 사실은 21세기 한국화가 17회까지 17년 동안을 하다가 올해 이제 처음으로 18회에 회화제로 이름을 바꾸면서 21세기 회화제로 바꾸면서 이제 서양화 선생님들을 이렇게 추천해가지고 많이 이렇게 모셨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더 전시가 화려하게 되고 또 원로 선생님들이 많아지시고 그러니까 오시는 선생님들도 많아지고 하여튼 이번엔 참 전시가 성황리에 잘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18회가 대단한 의미가 있는 전시회였네요.
네, 네, 그렇죠.
예, 어떤 전환기, 변곡점에서, 그러시구나.
18년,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번에 새로 영입됐다든가, 이번 18회에 영입되신 거죠?
네, 네, 네.
예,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입니까?
네, 서양화가 이제 주로 서양화 선생님들이 많이 영입이 되셨고, 기존에 있으신 이제 한국화의 대표, 고문님들을 이제 대표들로 있으신 분들이 기존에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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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럼 우선은 이번에 영입되신 서양화 원로분들님 작품부터 한번 볼까요?
네, 네.
예.
여기 그 안호범 선생님, 네, 안호범 선생님 작품
안호범 선생님. 그 창립, 저기 뭐야, 오픈식에는 못 오셨어요.
보내시고, 네, 네, 일부러 나오셨습니다.
예, 근데 오늘 가평에서 버스 타고, 저기 택시 타고, <laughs> 예, 예, 지금 옆에 계시고, 안호범 선생님.
택시 타고 나오셨습니다. 네, 여기는 뭐 이제 원래 이제 한국화로 하실 수도 있고 또 이번에 또 최혜태 선생님이 새로
예. 양태석 선생님은 원래, 예, 예. 아, 예. 예, 이번에 새로 우리 협회에 들어오신 분이죠.
네, 영입, 네, 협회 들어왔습니다.
예. 최혜태 선생님.
예, 또 참 멀리 계신데도 어떻게 또 일부러 또 분당에서 또 나오셨습니다.
예.
또 공영석 선생님은 또 이제 원래 있으셨던, 네, 예, 주봉 공영석 선생님.
예, 기존 회원이시고, 예. 예. 박항환 선생님은, 예, 예, 이분도요.
네, 원래 또 계셨죠. 네, 한국화 하시는 분들은 이제 대단한 분들이죠, 그냥.
예, 예. 예, 예, 대단하시죠? 또 저기, 인사아트 프라자에서는 뭐 억대 단위로 막 작품이 팔리신 인기 작가십니다.
네, 네, 그래요.
예. <laughs> 현존하는 인기 작가입니다.
네, 네.
그다음에 이 김동엽 선생님은 아마 각포 김동엽 하면 다 아실 거예요.
예, 예.
오래되신 참새의 뭐 대가라고 하시죠.
아, 오, 예. 김동엽 선생님.
네. 그다음에 여기 예, 송전 이응남 선생님은 기존에 있으신 선생님이신데 또 서예랑 또 문인화랑 이렇게 작품 한국화랑 이렇게 다양하게 하시고 네, 열심히 또 많으시죠.
이흥남. 예. 예. 야, 작품이 아주 독특하네요. 그렇죠? 예. 연세도 많으신가요? 그런데 이런 작품을 하시는구나.
다 80대 하는데 또 새롭게 또 변해서 또 아천 김인철 선생님은 이제 원래 우리 21세기 한국화 처음에 할 때 이렇게 같이 유산 선생님하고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야, 네. 예. 음, 현재 이사장님이시기도 하신가요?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사장님으로 계시고요.
예. 음,
또 서홍원 선생님은 뭐 한국화, 동양화를 졸업하셨는데도 이렇게 한국화적인 서양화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로 이렇게 들어오셨습니다.
예. 음, 아, 이번에 새로, 예.
국전작가, 네, 국전작가에도 같이 있고, 지금 그 무슨 대학교 학장을 뭐 해가지고 명예 교수님으로 있어요.
음, 음, 음,
김창식 선생님은 옥농 선생님이신데 원래 있으셨습니다. 우리 21세기 한국화에.
예. 아,
또 강기수 선생님도 네, 원래 계셨고, 네.
강지주 선생님이 회원이시고, 예.
여기 이제 이병석 선생님이 이제 또 서양화 하시니까 새로 이번에 우리 해에 들어오셨습니다.
예. 예. 병석 선생님.
이병석 선생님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이렇게 잘 하고, 하여튼 여기 요번에 서양화로 이제 한계성 선생님도 네네 들어오셨고, 네, 네 많이 들어왔습니다.
음, 음. 아, 들어오셨어요? 오, 예. 이분 작품도 대단하죠? 예. 음, 음,
김은수 선생님도 서양화로 들어오셨고, 네네.
아, 이번에 영입되셨고요. 예.
또 이렇게 구숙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우리 옛날부터 이제 같은 21세기 한국화에서부터 계셨던 분인데 지금 전시 개인전 하고 있죠.
저쪽 저쪽에서 전시하시는 것 같던데? 그렇죠. 예, 예.
네, 개인전 하고 있으면
음, 예. 김홍태 선생님.
네, 서양화의 김옥대 선생님은 이제 진작에 저희한테 정말 들어오시라고 해가지고 작년에 벌써 그래서 작년부터 이미 들어오셔가지고 그간 회화적 이름을 바꾸면서
삼고 처리하셨습니까? <laughs> 예. <laughs> 예.
여기 또 송영 선생님, 송영 선생님이 이제 또 오늘 올해 또 서양화시니까 들어오시고, 예, 하철경 선생님은 이제 워낙에 계속 기존에 계셨던 한국화, 네, 네.
송용 선생님. 예. 예, 워낙, 예. 예, 대가시니까, 예. 여기는 회장님 작품이네요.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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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필령이가 있고요.
아, 예.
그리고 여기 이길수 선생님, 네, 서양화의 이길수 선생님이 또 이번에 들어오셨습니다.
이길수 예. 이번에, 예, 그러시구나.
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
예.
김한순 선생님. 선생님 작품이죠?
네.
예.
태백산에
제가 좋아하는 정영모 선생님도, 정영모 선생님도 원래 회원이신가요?
네. 정영호 선생님도 계시고. 네.
이분 원래 회원이시죠? 예, 원래 동양화도 한국화시고, 예.
네, 네. 한국화 하셨으니까 회원이시고, 여기 이성근 선생님.
예.
해가 뜨니까 연호.
예, 이성근 선생님.
이성근 선생님도 이제 김희자 선생님도 좀 인기 작가죠?
작년에 그랬으니까 2024년 서재 선학교
김희자 선생님, 예.
다 한국화로서 이렇게 하고,
우리 박상정 선생님 여기 있고 내가 여기 있잖아.
여기 이병국 선생님이 요번에 또 새로
아, 예.
이 주목이에요, 주목.
들어오셨고,
예. 예, 이병국 선생님.
여기 세 분이 다 계시니까.
아, 그렇구나. 예.
여기 또 양성호 선생님 작품 어디 갔나?
예.
양성호 선생님. 네, 여기 양성호 선생님.
아, 양승모 선생님 계시고.
양성호 선생님. 네.
예.
요번에 또 들어오시고, 여기 또 정정래 선생님도 이제 서양화에 대단하신 수채 뭐.
예.
네, 정정래 선생님.
정정래 선생님. 야, 제가 선생님, 우리 협회의 위상을 알 수 있는 게 대한민국 최고의 대한민국을 최고로 대표하는 미협 선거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선거 출마자 중에 네 분인가요?
네, 전체가 네 분이신데 아마 예, 들어와 계시고 <laughs> 세 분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세 분이 우리 회의에 들어와 계신 거예요. <laughs> 큰일 나셨습니다, 회장님. <laughs> 누굴 찍어야 될지.
저는 지금 그렇게.
<laughs> 아이고, 위상이 대단합니다.
네.
<laughs> 아, 이 작품도 참 좋던데.
네, 박혜전 선생님은 기존에 이제 한국화 채색 우리 회원으로 계셨던 선생님이시고, 네.
예. 아, 자연스럽게 조기를 갖다가, 예. 예.
장주봉 선생님 작품이 아주 좋으시죠.
예. 아, 좋습니다.
원래 한국화.
예. 아주 맑으네요. 그냥 보기만 해도 그냥 속이 시원하네요.
예, 시원한 선에서.
예. 맑은 공기를 마시는 듯한 느낌.
네.
대단합니다. 예. 장순희 선생님, 이향재 선생님.
장순희 선생님 하고 여기 이제 이희건 선생님이 이제 또 서양화 하시는데 이제 올해 네, 네, 지금 성녀가 걸려 있고, 예,
아, 저기 인사아트프라자 5층의 카페에 거기에 크게 걸려있는, 이재희 선생님.
이태근 선생님도 이제 기존에 계셨던 선생님이시고,
예.
근데 기존에 계셨던 한국화 선생님들이 또 워낙에 또 이렇게 탄탄하게 있는데다가 또 서양화에 또 좀 기라성 같은 선생님들이 한 열 몇 분 들어오시니까 그냥 이해가 갑자기 그냥
오. 예. 근데 사실은 요즘에 어떠세요, 회장님? 그 그림의 그 서양화, 동양화, 수채화, 뭐 구분이 좀 무너지고 있죠?
구분이 없습니다. 네네.
예, 예.
완전히 뭐 기법이라든가 아니면은 소재부터가 다 지금 똑같이 다
예. 그러니까요. 오히려 우리 그걸 새로 이름을 하나 만들어내야 될 만큼, 그죠? 예, 분야를 따로.
네네. 예.
예.
그래서 참 이거 21세기 회화제로 이름 바꿨다는 걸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네요.
선생님들도 다 좋아하시고.
회화제로. 예, 예, 그렇네요.
네, 네.
어떻게 보면 큰 틀로 묶어버린 거네요, 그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기존에 계셨던 이제 한국화 선생님이시고 여기 또 조병철 선생님이 또 예, 서양화신데 들어오셨죠.
예. 예. 이번에 영입되신 분이시구나. 그 회장님께서는 그림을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그 서양, 저기, 선생님, 원래가 한국화.
저는 원래가 한국화입니다. 네.
예. 예.
원래가 한국화로 시작을 해가지고 또 중간에 이제 또 서양화를 제가 또 한 십몇 년을 또 이렇게 같이 하면서 지금은 뭐 그냥 회화로 하니까 오히려 편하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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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 아주 기라성 같은 분들이 계신데 어떻게 회장님으로 이끌고 계십니까?
네.
<laughs> 지도력 있으신가?
아유, 그건 저한테 질문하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인기가 좋으시던데 그 박수도 많이 받으시고 <laughs> 살림을 잘하시나 봐.
네. 네.
아,
지금 저기 한명옥
예,
기존에 계셨던 이제 한국화 선생님이시고 한명옥 선생님이 이제 또 서양화에 새로 올해 들어오셨어요.
아, 예, 예. 오, 예. 아유, 고맙습니다. 바쁘신 중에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